어, 유대교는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숭배한다? 우리, 우리와 같은 하나님이다. 같은 하나님이죠. 성령님을 인정한다? 안 한다? 뭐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지만, 성령, 구약에도 성령의 역사가 있죠. 외주하시는 성령입니다. 그들의 이해는 외주하는 성령의 이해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외주하시는 성령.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친밀함이 있을 수가 없죠. 친밀함이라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내주하실 때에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누굴 통해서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유대, <clears throat> 유대인들이 성령을 인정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국에 제가 가서 어 이제 미국에서 중국으로 갔을 때 저희가 아이가 많다 보니까 저희 빨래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하루에 한두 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드라이어가 꼭 필요합니다. 빨래 말리는 드라이어가. 그래서 이제 중국에 가서 물어봤습니다. 중국에 드라이어가 있느냐? 제 주변에 굉장히 많이 물어봤는데 그게 뭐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거다 라고 설명했더니 왜 그렇게 하지? 햇빛에 말려야지 건강한데 오히려 반문했습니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중국에도 드라이어를 팔기는 팔았습니다. 어딘가에서 팔고는 있습니다. 중국 어딘가에 드라이어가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걸 사용하는 사람은 굉장히 극소수다. 미국에서 생활하다 돌아온 사람 그 극소수가 그걸 사서 사용하고 있다. 자, 중국에 드라이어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드라이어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들도 성령의 역사를 알고 인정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성령은 성령이 아닙니다. 이 차이를 명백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들이 안다라고 해서 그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왜? 성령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분이 내주하시기 때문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성령을 알 수가 없습니다. 명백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교를 굳이 나서서 교회가 defend하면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교회가 나서서 유대교를 defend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을 배척해서는 안 됩니다. 왜? 교회에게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들을 돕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럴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돕고 위로하는 목적은 명백하게 뭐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 유대교를 더 잘 믿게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절기를 더 잘 지키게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제사로 더 가까이 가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위로하고 그들을 축복해야 되는 단 하나의 이유는 그들의 눈이 열어져서 그들이 손으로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그렇게 기다리는 메시아임을 보게 만드는 것이고, 그래서 바룩 하바 베셴 아도나이를 그들의 입으로 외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기준이 유대교에서 떨어져 끊어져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고 한 새 사람이 되는 이 기준으로 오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망각할 때 교회는 굉장히 위험한 짓을 하고 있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교회가 북한의 가짜 교회를 돕는 것과 같이 위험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교회와 유대교는 완전히 다르다. 이것을 명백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와 카톨릭이 너무 다른 것처럼 교회와 유대교는 완전 다른 것입니다. 교회와 카톨릭을 가, 아직 같이 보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굉장히 아직 굉장히 어린아이시거나 주님을 잘 알지 못하는 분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와 유대교를 동일시하는 분이 있다면 굉장한 착각에 빠져 있거나 잘못된 티칭에 노출되어 있는 분입니다. 완전 다릅니다. 오케이. 그 문제는 그렇게 정리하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좀 더 tricky한 부분이죠. 교회와 한 새 사람을 이룰 부분은 유대인 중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고 바룩 하바 베셴 아도나이를 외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외치는 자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새 사람의 기준에 이미 와 있는 분들은 굉장히 극소수이고, 그 중간에 한 King of Kings 정도가 있고, 교회라고 스스로를 부르고 예배를 하지만 여전히 그 우리의 전통을 지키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배 시작 전에 토라를 들고 나와서 토라에 키스를 하고 토라를 열어서 뭐 머리를 숙이고 토라를 읽고, 그냥 성경 읽으면 되는 겁니다. 성경. 성경을 읽으면 되는 겁니다. 성경. 토라는 문화적으로 우리가 박물관에 놓고 아, 우리 조상들이 했던 아주 귀한 좋은 문화다, 그렇게 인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걸 예배 중에 하나님 예배하는 장소에 토라를 들고 들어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조상 숭배 문화 혹은 카톨릭의 마리아 숭배 문화랑 똑같은 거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정리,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유대교 쪽에 가까이 있는 분들은 더, 더더욱 더 끊어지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새 사람이 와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교회가 이제 특별히 사역자들이 이제 정, 이 정에, 제가 이거를 대체신학으로 표현할 때 이게 워낙 강했기 때문에 완전 반대쪽에 반으로 왔습니다. 이제 이것을 이천십칠 년 로시 하샤나를 기준으로 이것도 끊어지고 합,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한 새 사람, 유대교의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기준이 아니라 한 새 사람, 유대인에게는 그들의 종교성에서 끊어져서 그들의 모든 절기와 제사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는 것.
교회는 유대인의 절기와 제사를 이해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인정하고 열방의 교회도 한 새 사람으로 유대인에 대한 이해와 감정적인 동의를 가지고 한 새 사람 오는 것, 이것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로버트 웨잉글 씨와 굉장히 한번 음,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원래 저희가 한 삼 일 정도 갈릴리 지역을 여행하기로 했었는데 예루살렘에 떠나서 한 1시간 정도 간 지점에서 어, 그분이 랍비는 굉장히 존경하고요. 교회 목사들은 굉장히 무시를 합니다. 특별히 어, 유대인 중에 목사된 분, Messianic pastor들을 굉장히 이렇게 폄하합니다. 그러면서 랍비를 굉장히 칭송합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보다는 자기가 쇼파를 불므로 하나님께 직접, 하나님께 직접 간구합니다. 이 무서운 차이를 느끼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구약적인 쇼파를 가지고 하나님께 직접 자기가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없이. 근데 이분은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길이라고 인정한다고 그럽니다. 누군가가 물어보면. 근데 먼저는 절대로 자기가 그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Messianic Jewish입니까? 그리고 본인은 자기를 Messianic Jewish를 부르지 않습니다. 제가 Messianic Jewish라고 표현할 때 굉장히 싫어합니다. Messianic Jewish라는 말 자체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 싫어하냐? 그렇게 했더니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유대인들도 Messianic Jewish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초림을 기다리는 유대인과 다시 오실 예수를 기다리는 우리가 뭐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말은 뭐 비슷한 것 같지만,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그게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 다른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여전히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 완전하게 극명하게 다른 이 두 양자를 자신은 동일하게 Messianic Jewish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엉뚱한 메시아, 이상한 메시아를 기다리는 겁니다. 이슬람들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 아십니까? 그럼 그들도 Messianic, 그들도 그들 중에서 유대인이 있으면 그러면 Messianic Jewish라고 해야 됩니까? 유대인 중에 무슬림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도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있기 때문에 Messianic Jewish라 해야 됩니까? 말도 안 되는 궤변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에 이제 깨어나셔야 됩니다. 이런 말하면 아니라고 말해야 됩니다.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그냥 어, 어 이해해, 어, 어 그래, 어, 어, 어 동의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자를, 사람들 앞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자를 주님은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왜 랩, 랍비를 그렇게 칭송하고 입이 마르도록 침이 튀면서 랍비는 칭송하고 Jewish pastor들은 그렇게 폄하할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Messianic Jewish 말고 너는 어떤 단어를 쓰기 원하니? Jewish believer라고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또 Jewish believer라고 했더니 또 화를 내더라고요. 사실 첫 만남에서 성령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로버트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라 그랬습니다. 당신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어떤 의미냐? 이 질문. 당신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는 무엇이냐? 어떠냐? 이 질문 두 가지를 하라 그랬는데 그 적당한 시간과 장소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하지 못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 전에 지금 만났을 때 로버트가 계속해서 랍비를 칭송하고 이스라엘 목사님들을, Jewish pastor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고 심지어는 기도의 집에 가서도 자기와 결을 같이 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한 새 사람의 기준이 오기보다 유대교의 기준으로 더 가고 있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더 좋은 유대인이 됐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까? 성경에 어떻게 주 예수를 믿으면 더 좋은 유대인이 된다 그랬습니까? 그들의 유일한 기준은, 기준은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유대교로 가서 유대교의 절기를 더 잘 지키고 유대, 더 유대교에 충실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으면 그들의 기준은 그 모든 절기의 핵심이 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그들의 문화에 있는 그 문화적인 종교영과 숭배하는 마음들을 끊어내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와야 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한 새 사람, 열방과 함께 한 새 사람, 그 축을 세우는 그 자리로 나와 오는 게 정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Jewish pastor들을 폄하합니다. 왜? 그들이 느끼기에 그들은 유대교로 오는 것이 아니라 유대교의 기준으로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유대교의 기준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한 새 사람의 기준으로 그들이 가고 있다라고 그들의 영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을 비판하고 폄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랍비를 그렇게 칭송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입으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 잘 하지 않습니다. 해야 할 때 말고는.
아니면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대답해야 할 때 말고는 본인이 즐겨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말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표현을 잘 하지 않습니다. Jesus라 말하지 않죠. 예슈아라 말을 하죠. 거기에도 배경적인 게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그들을 이해해야 할 부분이 아닙니다. 이해는 하죠. 왜 그런지도 압니다. 몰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그게 틀렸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틀렸다라고 말하면 워낙 그들의 상처가 커서 이게 치유가 안 돼서 반발이 너무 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그냥 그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좀 받아줘라. 문화적으로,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받아주라는 말이 아닙니다. 문화적으로 용인해줘라 라는 시기가 지난 오 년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로시 하샤나를 기준으로 제가 명백하게 느끼는 것은 이제 그들이 그런 말을 하면 이제는 정확한 기준을 줘라. 더 이상 그들의 기준으로, 그들의 종교의 기준으로 빠지게 만들지 마라. 그들의 상처 붙들고, 그들의 상처 붙들고 으 하게 만들지 마라. 극복하고 나와야 한다. 극복해야 된다. 극복되어져야 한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 안에서만, 이 자리에 나올 때만 그것이 극복되어질 수 있다. 이 메시지를 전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굉장히 많이 풀어내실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너는 Messianic Jewish라는 단어를 쓰지 말라고 해서 내가 그러면 당신이 쓰라는 대로 Jewish believer 혹은 Jewish 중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 표현했는데 너는 왜 그 질문이 너를 그렇게 힘들게 하지? 왜 그렇게 힘들게 하니? 라고 물어봤더니 그 질문이 자기가 느끼기에는 유대교와 기독교를 나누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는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자기 마음에는 기독교와 유대교가 하나라는 겁니다. 기독교와 유대교가 하나라면 예수님은 돌아가시지 않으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죠? 예수님 왜 독사의 자식이라 그랬죠? 왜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죠? 니들도 지옥의 문에 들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천국 문에 들어가서 막고 지옥으로 끌어들인다고 했죠. 예수를 믿는 신앙과 유대교는 완벽하게 다른 겁니다. 굉장히 비슷한 것 같지만 불교와 기독교가 다른 것만큼 완벽하게 다른 겁니다. 이 착각에서 깨어나십시오. 특별히 유대인 사역하시는, 문화 사역하시는 사역자들 깨어나십시오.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교회와 유대교가, 기독교와 유대교가, 교회와 회당이 같은 겁니다. 이거를 자꾸 구분 지으려고 하니까 불편한 겁니다. 왜? 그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유대교에 묶여있기 때문에.
키야라라 키야라라라. 귀 있는 자는 들으시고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깨달음에 굳건히 서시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들으시고 깨어나시고 그 깨어나신 바탕에 굳건히 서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로버트, 당신에게 예수는 누구냐? 당신은 당신 스스로 어떻게 정의 내리냐? 그랬더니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유대인이다. 유대인 중에서도 나는 열심당이다. 본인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당신에게 예수는 누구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남쪽에서 불러와서 만나서 그날 하루 종일 자기랑 신학을 시간, 시간을 보내게 하고 한 시간을 운전하고 가서 거기에서 저보고 내리라고 했습니다. 내리라고, 차에서 내리라고. 그래서 가까운 버스 정류장에 데려달라 그래서 거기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한두 분의 이스라엘에 사역하시는 분들과 나눴는데 오히려 그분들이 저에게 당신의 이해가 부족하다라는 식의 얘기를 저한테 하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그분께 바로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이 얘기를 그분께 할까요 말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왜? 이 얘기가 틀려서가 아니라 이 얘기가 맞는 얘기인데 아직 그분이 이 얘기를 받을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과 제가 앞으로 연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적당한 때가 있을 것인데 그때 얘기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굳이 서로 다른 부분을 가지고 마찰하고 부딪히지 말고 다른 이십 퍼센트에 집중하지 말고 함께 공유하고 있는 팔십 퍼센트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유대인의 회복을 위하는 마음, 그 common ground 팔십을 붙들고 연합하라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하지 않고 그분이 저에게 아, 예루살렘 이런 것입니다. 유대인 이런 것입니다. 제가 이미 십수년 전에 알고 있던 성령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던 얘기들을 다시 다 들어드리고 네, 그렇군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굉장히 저희가 아름답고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분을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지난 오 년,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 중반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 로시 하샤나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대 사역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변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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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백하게 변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실제로 들으시는 분들, 사람의 음성을 듣고 예루살렘을 배우고 유대인을 배우는 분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직접 들으시는 분들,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가르침을 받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시는지 알고 계실 것입니다. 혹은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 중에 귀가 열리셔서 성령께서 교회에 하시는 말씀에 반응하시고 깨달으시고 눈이 열리시고 거기에 굳건하게 서시는 분들이 일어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당시에 수카랄레 예배, 수카랄레 기도의 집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 그 예배팀 중에 벤 데이빗이라는 분이 있고 로버트는 그분과 함께 예배 세션에서 쇼파를 부는 일을 합니다. 그 예배 내내 저뿐만 아니라 저랑 같이 갔던 예배 기도자들이 그 예배 들어가자마자 두통이 시작되었습니다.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정체를 저는 처음엔 잘 몰랐습니다. 나중에 차에서 로버트랑 그 얘기를 하고 로버트가 내려서 돌아가라, 난 너랑 가지 않겠다 라고 얘기해서 제가 내려서 버스 타고 돌아오는 길에 성령께 많이 물었고 그때 성령께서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왜 예배하러 왔는데 이렇게 머리가 아픈지, 수카랄렛에 분명히 기름 부으심이 있을 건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픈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렇게 막 눌리고 잠이 오고 머리가 아픈지 몰랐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내려오고 그 다음 분이 올라가서 예배를 풀어내기 시작했는데 예배가 그 안에 모든 환경들이 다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친밀함으로 채워지고 확 풀어지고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깃발을 흔들고 몸을 움직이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로버트가 일어나더니 가자! 하고 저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굉장히 깊은 친밀함을 가지고 있는 열방의 교회의 사람이 예배를 인도하는 세션에는 그 사람이 잊지를 못하는 겁니다. 마치 제가 로버트가 인도하는 예배에서 두통이 시작되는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친밀함을 가지고, 그분은 이스라엘 온 지 오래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유대 잘 이해하고 있을 것이고 유대의 절기와 제사 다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감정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으로 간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 이해하기 때문에 그 안에 핵심이 되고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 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 머리가 되시는 이 기준에서도 이쪽 편에, 이 기준에서도 이쪽 편에 열방이 위치해야 되는 한 새 사람의 그 기준에 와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로버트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다고 하지만 유대교로 굉장히 붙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유대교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있는 유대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서로 얘기하고 뭐 이해하고 동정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연합은 절대 그렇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합에서 동양교회와 서양교회가 만났을 때 처음에 한 달 정도는 그런 허니문 기간이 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그냥 인정해 줍니다. 그 이후에는 성령께서 반드시 그 문화적인 부분에서 끊어져서 성경의 기준에 모이게 하십니다. 그 일이 지금 이스라엘과 열방의 교회 가운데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문화사역을 한다고 해서 동정한다고 해서 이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문화사역은 유대교에게 하면 됩니다. 유대교 사람들 아니면 그냥 secular, 크리스찬도 아니고 유대교는 아닌 그냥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국적은 가지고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문화사역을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말하는 Jewish, 이 사람들 안에 세 분류가 있는데 극소수는 이미 이 사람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새 사람의 기준에 접근해 있습니다. 근데 이 중간과 끝, 이 두 사람들은 문화사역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문화사역에서 이들에게 동정한다고 해서 돌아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때가 지났기 때문에 이미 그들과 충분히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들에게 당신들이 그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은 문화적인 숭배, 종교적인 영을 끊어내고 토라를 숭배하는 것들을 끊어내고 절기 자체를 숭배하는 것을 끊어내고 제사 자체를 숭배하는 것을 끊어내고 그거의 핵심이 되는, 그리고 너희들이 중세시대에 겪었던 그런 아픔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 와서 한 새 사람의 한 축으로 서야 된다. 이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안에 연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연합은 문화사역하고 서로 친하게 지내고 핵심적인 것을 얘기하지 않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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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해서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연합은 이미 예수를 머리로 하고 그 반석을 하고 머릿돌이 되는 그 안에서 이미 우리는 연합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기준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가 연합에 들어가 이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으로 접근할 때에만 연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열방과 유대인 사이에서도. 할렐루야. 이게 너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거듭거듭 강조해서 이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얘기가 누군가에게 어, 상처, 어, offend 하기 위해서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기준에, 아, 이것이 기준이구나. 성령께서 이제 그 기준을 풀어내시는 시즌으로 들어가게 하시는구나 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기를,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